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네, 김은숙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주 prime location 스와니.
좋은 동네. 예, 여기는 스와니예요.
맞아요.
그리고 예, 42만 불대 집인데 renovation이 다 돼 있어서 바로 들어와서 사시는데 너무 좋은 동네고요.
네. 진짜로. 네.
그 동네가 사실은 HOA가 없어요.
네. 진짜요.
그런데 HOA fee도 없잖아요.
그런데, 네.
그런데 동네가 HOA가 없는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된 그런 동네예요. 보시다시피 저희가 리모델링을 해놔서 집이 깨끗하고 그리고 와서 고치실 게 거의 없는 집이에요.
아, 그리고 또 뭐 장점 중에 하나 또 H마트랑 너무 가깝죠.
예. 아, 엄마가 된장찌개 하다가 두부 좀 사올래?
엄마가 <laughs>
그러면 예, 뛰어갔다 오겠습니다. 그런 거리예요.
그 정도로 가까운 거리고.
예, 그래서 한인 몰하고는 정말 너무 가깝게 조성된 단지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뒤에도 가서 보시면 fireplace가 있어서 날씨만 조금 시원해지면 시도 때도 없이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좋은 공간도 있고, 예, 그래서 아주 동네가 일단 깨끗해서, 그러니까 HOA 없지만 그래도 여기 거주하시는, 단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깨끗해요, 동네가.
네. 맞아요. 네.
그래서 HOA fee도 없고, 그래서 네, 없어요, 수영장.
수영장 같은 것도 없어요? 오케이.
그런데 그래서 이게 좋은 점이 그 전 주인도 investor였거든요.
네.
그래서 세놓는데도 문제가 없어서 진짜 지금 사놓으시면 아주 좋은 기회일 것 같아요.
아, 렌트도 전혀 문제 없고.
네.
들어가 봅시다, 한번.
예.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예, 들어와 보세요.
오.
여기 먼저 보시면 예, dining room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living room. 그리고 쭉 돌아서 보시면 저렇게 kitchen도 다 renovation이 돼 있어서 예, 바로바로 들어와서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네. 와, 이거 바닥도 금방 했나 봐요.
요번에 또 약간의 터치는 좀 했죠.
네.
깨끗하죠, 지금?
페인트까지 뭐 싹 한 것 같아요.
네, 다 했어요. 예.
아까 뭐 뒷마당을 그렇게 자랑하시던데.
그리고 좋은 점이 굉장히 넓어요.
뒷마당이.
네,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내가 원하면 텃밭도 가능하죠?
네. 가능하다.
너무 넓으니까. 여기가 일단 에이커가 0.4 에이커라서 굉장히 넓죠.
네.
그래서 저렇게 fireplace도 있어서 너무 좋죠?
네. 딱 그늘지는 거 좋네.
예.
놀기 딱 좋다.
나무들이 집을 보호하고 있어요.
맞아.
그리고 나무들이 덮칠 염려도 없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렇게 그늘을 다 유지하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저 간단한 창고 같은 것도 있고.
예, 예.
좋습니다.
Storage도 야외 storage가 있어서 보관할 수 있고 그래서 좋아요.
네.
이렇게 야외 storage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garage도 두 개라서 저희가 쓰는 데는 생활용품 넣어놓고 보관하기는 너무 좋아요.
네.
여긴 너무 넓잖아요.
아, 너무 좋네. 네.
네.
뭔가 아이디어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예. 그리고 이렇게 예쁘게 해놓고 사셨었어요. 자, 들어오셔서 우리 주방도 자세히 좀 한번 볼까요? 네.
특이하다, 좀. 아일랜드가 없는 대신에 이제 요런 컨셉으로 돼 있네.
네, 여기는 그렇게 아주 큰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따로 island 놓기보다는 이렇게 연결해서 쓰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breakfast도 여기서 아침에 아이들 학교 가기 전에 간단히 드시고 가시면 좋죠.
간단하게 먹고. 아주 큰 구조가 아니지만, 여러분.
예.
더블 <laughs> 오븐까지는 아니지만 비슷하게 흉내는 내놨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 이제
네. 세탁실.
laundry room이 있으면서 예, garage가 있어요.
밑에 garage도 깔았어요. 뭐 에폭시 같은 거.
예. 그래서 연도수에 비하면 집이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집이죠.
관리 잘 됐네.
그리고 저는 정말 설거지할 때 이렇게 야외를 볼 수 있는 이 전경도 너무 좋지만 저쪽에다 TV 놓고 드라마를 즐기면서 설거지하는 컨셉의 부엌도 저는 너무 좋아해요.
네. 네. <laughs> 싱크를 두 개 만들어줘야겠네.
<laughs> 드라마 안 좋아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오픈돼 가지고 가족들과 대화하면서 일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양쪽으로. 네. 오케이. 그럼 이제 1층에는 방이 없죠?
네. 네, 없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예, 2층에 방 3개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집은 다 renovation 된 게 벌써 이제 복도 계단부터 기분 좋죠?
네. <laughs> 기분 좋아요?
아니, 저는 제일 좋은 게 이 계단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안방.
작은 방 두 개를 지나서 안방부터.
네.
오.
안방도 이렇게 문을 바꿨어요.
아, 이문 되게 좋아하시네.
아니, 그럼요.
가는 집마다 이거 해놨네. <laughs>
요즘은 다 컨셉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집을 이제 여러 곳을 보수한 게 다 눈에 보이죠?
네.
눈에 잘 보이라고 이거.
오케이.
<laughs> 네.
너무 잘 보이는데? 그리고 화장실.
일단 이렇게 안에도 보시면 샤워부스도 지금 요즘 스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해놨고요. 예, 여기도 전부 다 예쁘게 꾸며놨죠. 그래서 지금 모든 곳이 다 깔끔하게, 예, 다 공사를 마친 집이라서 그냥 들어와서 하시면 돼요.
네. 집은 에어컨이랑 히터랑 팬만 잘 돌아가면 <laughs> 전혀 문제 없어요.
예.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더 있네요. 작은 방들이 나눠서 쓰게.
예, full bath.
full bath로 하나 있고.
예. 방 두 개에 같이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작은 방도 보면 굉장히 환하죠.
네.
예. 집이 방 세 개가 다 아주 환한 구조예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작은 방 하나 더 있고요. 그 사이에 작은 closet이 하나 있습니다.
집 가격.
네, 이 집은 1705 square feet인데 41만 9,900불에 지금 이제 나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HOA fee가 없기 때문에 매달 들어가는 경비가 사실은 없는 게 장점이죠.
와, 그거 마음에 든다.
그리고 렌트도 가능한 동네이고, 그리고 집도 깨끗하지만 일단 동네도 깨끗하다는 좋은 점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Mall of Georgia도 4마일, 5마일 정도 되죠.
그렇죠. 얼마 안 걸리죠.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자주 이용하고 있는 마켓도 뛰어가도 될 정도로 가까운 거리라서 스와니라서 아주 좋은 동네예요.
그리고 또 H마트 반대쪽으로 가면 우리 또 로렌스빌 그 종합병원이 큰 게 있어가지고 병원도 큰 거 가까이 있어가지고 좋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는 한인 커뮤니티 안에 있는 모든 병원들을 양쪽으로 다 이용하실 수 있게 아주 좋죠.
네.
구조. 예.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곧 마켓에 올라올 coming soon home 잘 봤습니다.
네.
요거 이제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들면은 이제 직접 보시기 원하신다. 그럼 이제 전화하면은 언제든지.
네. 김은숙 부동산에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